요새 젊은 애 새끼들 어떻게 빨리빨리한데 왜 우리 회사 오는 새끼는 다 그런지 몰라고. 아이씨. 안 된마 너는 그 생긴 거부터가 뚱해가지고 자식아 그 살쪄가지고 네 차 갖고 다니면서 그러면 기집애 데리고 놀러 다니든지 하지 뭐 하려고 회사해. 이게 애비가 뭐 하는 놈인데 제대로 못 가르치고 그러는 거야 이거. 나 운전이 자식아 이게 조그만 주방을 만한 회사 기사 저 회장을 모시고 다녀도 막 할 일이 있어서 다니는 건데 놀러 다니는 게 아니잖아. 어떻게 조그만 부분 일도 못하고 자식아 그 읽어주는 것까지 보여주고 중학교밖에 못 나오고 국민학교밖에 못 나온 사람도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인마 정신 못 차리고 이게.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그런 대접받고 싶은 생각 하나도 없으니까 네 하고 싶은 일 하라고. 웃기는 놈이네. 너는 뭐하는 놈인데. 막 그러고 저게 안 닦이면 자식아 사람 몸에 나쁘다는 건데 그럼 뭔지 확인할 생각을 해야지. 이 새끼 이거 이딴 새끼가 와가지고 일한다고 씨발년 내 앞에서 왔다 갔다 그래 왜? 씨발놈 이거 장난하고 있나 정말. 막 그러면 사람 인체에 해로운지 고칠 생각을 하고 해야지 새끼야. 그냥 놔두고 산업에 얘기했다 그러면 어떻게 임마. 이 새끼야 돈 주고 일 시키는 건데 그따위로 일하면 어떻게 임마. 이 새끼들 웃기는 새끼들이네 이거. 어디서 굴러먹다 온 새끼들이 그냥 자꾸 내 앞에서 이따위로 일하고 있어. 이럴 때 조심해. 차가 갑자기 뒤로 나올 수가 있거든. 어?
네.
그러니까 속도를 늦추란 말이야 임마. 그냥 똑같은 속도로 가지 말고. 대답해. 싫으면 나르고. 아, 자식은 윗사람이 얘기하면 대답을 안 하네.
아닙니다.
야, 인마 저러고 있다가 네가 저 사람이 착각을 해가지고 뒤로 빠꾸 하면 네가 박치기라니까 속도를 늦추거나 차선을 바꿔서 가든지 빵빵 해야지.
네.
아이 새끼 참 그 운전하기 싫으면 그만둬 이 새끼야. 내가 네 똘망이냐 임마. 무슨 얘기를 하면 대답을 안 하고 자식이 그냥 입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어. 듣기 싫다는 얘기냐고.
그건 아닙니다.
이 새끼 참 건방지네 정말. 운전하기 싫으면 막 그만둬 자식아. 나 너 때문에 그래 자식아. 나 때문에 그러는 거지.
알고 있습니다.
회장님,
집으로 가.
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뭐?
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운전 나 한 다음에 얘기해. 운전하기 싫으면 그냥 얘기하고, 알았어?
네, 그렇게 하겠는데요. 제가 운전을 업으로 한 지 23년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동안 다닌 키로수가 100만 킬로가 넘습니다.
됐어.
그래도 100만 킬로를 무사고로 운전했었습니다.
야, 네가 운전하는 거 알아주지 않아서 그러면 너 다른 차 가지면 되니까 쓸데없는 너하고 이 새끼야 지금 내가 운전 이 새끼 대들고 있어 이게.
네. 알아달라는 거 아닙니다. 대드는 거 아닙니다.
주말이 닥쳐.
말씀드리는 겁니다.
내가 네 얘기를 들어야 될 의무가 있어?
있으십니다.
건방지. 아, 별난 놈 다 봤네 정말. 겁나서 니 차 못하겠다 야. 내리자 내려.
대회까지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.
야! 이 새끼 장난하고 있나 정말.
장난하는 거 아닙니다, 회장님.
내가 어째 네 하는 태도가 건방지더라고.
제가 어떻게 했길래 건방지십니까?
너 지금 하는 태도가 건방진 거야. 100만 킬로 뛴 거하고 내일 사고 나는 거하고 관계 있어 인마? 난 새끼 까불.
그만큼
어?
베테랑으로 운전했다는 겁니다, 회장님.
그래 그럼 너 알아주는 데 가.
알아준 대로 가겠습니다.
아이 자식 참 건방지네. 어째 너 하는 게 내 이상하다고 그랬어. 어? 너 지금 뒤에 네 회사 네가 모셔야 될 분이 앉아있는데 너 그런 식 운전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?
아닙니다. 드릴 말씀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
어? 됐어 됐어 됐어. 고맙다 고마워. 어. 충고해줘서 고맙다.
신고 아닙니다.
마 회장이 내 나이에 걸맞게 100만 킬로를 뛰었더니 18로마 71년도 면허야 이 새끼야. 그래서 가르쳐주면 나이 먹은 놈이 가르쳐주면 들어서 손해낼 거 없잖아 이 새끼야. 내가 나만 잘해달라는 거야 임마.
그런 거 아닙니다.
이 새끼야 우리 종업원 애들이 타고 다녀도 이 새끼야. 네가 아는 대로만 다니는 거 안 되는가 봐 이 새끼야.
그만큼 사고 없이 다녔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
시끄러 임마. 네가 알아서 하고 됐어. 아 내가 얘 어째 뭐 얘기를 해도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있고 말이야. 뭐 그러더니 결국 지금 안 되는 얘기가 100만 킬로 됐는데 네가 왜 나한테 잔소리하냐 이 얘기 아니야 인마.
그런 뜻 아닙니다.
아 힘들어서 정말 못해먹겠네 정말. 아 됐어 됐어. 미안합니다. 예, 백한테 죄송하게.